전 세계의 안전과 생태, 그리고 경제까지 위협할 기후위기. 이제는 우리 모두가 마주하게 된 현실입니다.
앞으로 10년 동안 전 세계 경제를 위협하는 요인, 기후변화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최장기간 장마와 길어지는 여름 등 이상기후를 경험했으며 올해는 강원도 산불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국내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상향해 더 빠르게 온실가스를 감축하라는 국제사회의 압박 또한 강해졌으며 기업들도 재생에너지를 100% 사용하도록 요구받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의 주범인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경제활동은 더 이상 지속가능하지 않습니다. 모든 인류와 환경, 그리고 미래를 위해 안전하고 깨끗한 에너지로의 전환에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취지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에너지전환 포럼의 첫걸음을 떼었습니다.
에너지전환 포럼은 2018년 4월 5일 식목일에 출범을 했습니다. 저희는 기후위기 시대를 맞아 에너지전환이라는 시대적 과제 해결을 위해 각계 전문가와 시민사회, 산업계, 정치권 등이 소속과 분야, 이해관계를 초월해서 모인 국내 최초의 에너지 전환을 위한 오픈 플랫폼입니다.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정부와 국회에 다양한 정책을 제안하고 또 만나기 어려운 공공과 민간, 현장과 학자들, 그리고 기성세대와 청년들이 연결되고 대화와 상호 이해를 거쳐 변화를 만드는 선순환 구조를 이뤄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청년들과 같이 협력도 많이 했었고요. 또 교육 사업들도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리더들이 실질적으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리더들을 교육하는 에너지전환 리더십 아카데미를 진행해왔습니다. 긴급한 에너지 전환의 현안 대응에 있어서도 놓치지 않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018년 재생에너지 3020 이행계획 시행 원년을 맞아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이 빠르고 정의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 토론회와 정책 제안을 진행했습니다. 2019년 미세먼지가 전 국민의 건강을 위협할 때 에너지전환 포럼은 석탄발전소를 닫고 내연기관차를 줄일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들을 제안했습니다. 2020년 전국 지자체의 비상선언과 국회 결의안 등 기후위기에 대한 전국적 관심을 바탕으로 21대 국회의원 선거에 앞서 에너지전환 5대 핵심 과제와 25개 세부 과제를 제안하고 각 정당의 정책을 질의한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 2050 탄소중립 선언과 국가별 온실가스 감축 목표 설정에 있어 보다 나은 에너지 전환 경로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도록 여러 국내, 해외 전문가와 사례 연구 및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국의 빠른 재생에너지 확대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고자 지역 주민, 농어민, 정부와 사업자, 지자체가 만나 소통하고 대안을 찾아가는 장을 열었습니다. 2022년 대선을 앞두고는 차기 정부에 제안하는 10대 핵심 과제와 45개 세부 과제를 만들어 각 정당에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에너지전환 포럼의 목표는 기후위기를 막고 또 중앙 집중형으로 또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에너지원에서 또 우리 안전을 위협하지 않고 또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에너지 전환이 한국 사회에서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한국만이 아니라 해외에도 그런 에너지 전환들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것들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에너지전환 포럼의 지난 4년은 대한민국의 에너지전환 역사와 함께 해왔습니다. 에너지전환포럼 출범 4주년을 맞아 다시 한번 지속가능하고 깨끗한 에너지전환의 의지를 다지고자 합니다. 에너지전환 포럼과 우리 모두가 함께 써내려갈 내일을 기대합니다.